게임보이의 실제 화면을 출력을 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현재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또 게임 관련으로 뭔가 희한한 소식이 하나 도착이 됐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라고 이렇게 각을 잡아봅니다. 이번에는 어떤 내용이냐면은 게임보이, 그러니까 그 흑백 게임보이랑 오리지널의 그 냉장고라고 흔히 불렸던 흑백 게임보이, 그걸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까지의 이제 여러 콘솔 캡처의 수단으로는 다양한 방법이 있긴 했죠. 정품으로 이용을 해서 방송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스트리머들이나 이제 유튜버라든지 그런 사람들을 위한 캡, 게임 콘솔 캡처는 다양하게 나와는 있긴 해요. 별도로 이제 캡처보드가 있는 걸로는 이제 뭐 기본 가정용 콘솔들, 뭐 스위치나 플스나 이런 것들을 제외를 하고, 비타라든지 쓰리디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그 캡처를 정식적으로 하기 위한, 그러니까 뭐 화면 출력을 위한 약간의 개조가 필요하지만 정품으로 플레이는 할 수는 있는 그런 약간의 개조가 필요한 이런 것들이 있긴 했는데, 이 흑백 게임보이에 대해 가지고는 아직 캡처보드를 게임은 정식적으로는 해야 되는데 화면 출력을 할 수 있는 루트는 아직 게임보이에서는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실현시켜줄 해외에서 게임보이를 위한 환상적인 캡처 카트리지란 것을 처음 공개를 했습니다. 그걸 한번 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러합니다. 이게 게임보이, 일단은 이게 프로토타입인데 게임보이에 그 캡처 카트리지를 물리고 유에스비를 연결해서 위에 이제 젤다의 전설 그, 그 게임보이판으로 나왔는 거, 꿈꾸는 섬인가 아마 그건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그 프로그램으로 연결을 해서 이걸 카메라로 인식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잡게 되면은 이렇게 게임보이의 실제 화면을 출력을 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현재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레트로 게이밍 모더라는 곳에서 닌텐도의 게임보이를 위한 환상적인 캡처 카트리지를 만듭니다 라고 이렇게 공표를 했어요. 이제 인터넷 방송인들, 그러니까 스트리머나 이제 뭐 유튜버라든지 자신의 게임 플레이를 다른 사람에게 방송을 하려면은 뭔가 부적절한 좀 이제 아쉬운 방법으로 이제 지비 게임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아쉬운 방법으로 해결 방법을 찾았어야 했죠. 그동안에 세바스찬 스택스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까지 있었던 게임보이 관련으로 해서 가장 우아한 솔루션인 게임보이용 캡처 카트리지를 고안을 했다고 합니다. 한창 개발 중이에요. 실기 모양은 일단 이렇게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카트리지 casing을 해가지고는 그 위에 이제 게임보이 팩을 하나 또 꽂아서 유에스비를 연결하면 화면이 출력이 되는, 이 이름은 지비 인터셉터라고 알려져 있으며, 여기에 유에스비 타입 C의 케이블을 측면의 포트에 연결한 다음에 거의 모든 최신 피씨에 연결만 하면은 이렇게 출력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에 연결할 수 있는 원리는 유에스비 비디오로 인식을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웹캠으로 인식을 시켜서 출력을 할 수 있는 원리예요. 뭐 일반적인 방송 프로그램 오비에스 같은 데에서도 이렇게 카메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화면을 출력시킬 수 있다라고 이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데, 나름 이걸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살짝의 오버클럭을 카트리지 자체로 시켰다고 합니다. 이걸 안 하게 되면 출력은 출력대로 해야 되는데 게임 스피드는 원활하게 안 나오니까 살짝 그래서 오버클럭을 시킨 건가는 모르겠다만, 아무튼 GB Interceptor가 실제 게임보이 램에 자체 가상 사본을 생성을 시키고 실제 시스템이 수행을 하는 모든 동일한 데이터에서 동일한 코드를 모두 실행을 시키는 그런 에뮬레이션 원리로 이렇게 캡처를 시킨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이제 장비의 단점이 있어요. 여기서 직접 얘기를 하는데, 이 기기는 다만 화면은 출력을 시킬 수 있는데 제일 치명적인 단점, 오디오도 동시에 피씨로 출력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게임 오디오를 같이 원하는 경우에는 시스템의 헤드폰 잭에서 직접 가져와서 이 게임보이의 소리에 나오는 이제 그 오디오 또 별도의 이제 잭이 있을 텐데 그거랑 해서 물, 같이 물린 다음에 피씨로 연결을 해서 출력을 시키는 방법이 있다고 직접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거는 흑백 게임보이 전용이지 게임보이 컬러라든가 게임보이 어드밴스에서는 사용이 또 불가능하다고 해요. 그게 좀 아쉽네. 예, 게임보이 어드밴스 하나로 호환을 시켜가지고 게임보이 컬러라든가 게임보이 하위 호환으로 통해서 모든 그런 형태를 이제 연결을 시켜가지고 뭐 지비에이에서도 되고 지비씨에서도 되고 지비에서도 되는, 그러니까 지비 형태로 카트리지를 이렇게 설계를 시키면 되겠죠. 뭐 그런 형태로 해서 애초에 개발을 했으면 좋았겠는데 좀 아쉽게 됐네. 아무튼 흑백 게임보이만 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캡처 카트리지를 현재 제작을 하고 있다고 해요. 세바스찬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주문 및 조립 과정을 안내하는 가이드를 제공을 하지만은 보드 위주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지금은 선발송을 하는 형태인 것 같아요. 이거 완전품, 그러니까 완, 완성이 된 기성품을 판매를 하는 형태는 아니라고 하는데, 그게 완성될 때까지는 아직은 시간은 걸리는 것 같고, 이 보드가 지금이라도 필요한 이제 약간 땡겨서 구매를 빨리 하고 싶다라고 하는 실사용자들이나 기계 덕후들을 위해서라면은 이 세바스찬에게 문의를 해서 단가가 약 오십 달러에 현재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commentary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뭐 게임보이에서 이렇게 이제 정식적인 루트로 게임 캡처 보드를 또 이제 그 이제 엠오디에 능한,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게임 개조에 능한 그런 이제 양덕 성님들이 이제 또 이제 재능 기부를 하는 겸해서 이제 살짝 살짝의 그 판매로 이렇게 해서 보급을 시키려는 생각인 것 같지만은 아쉬운 점이 드러나는 거는 어쩔 수가 없긴 하네요. 오디오 출력이 직접적으로 안 되는 건 참 큰 단점이긴 하지만 뭐 흑백 게임보이만 뭐 된다고 애초에 선을 그어놨으니 그거는 뭐 그러려니 친다 하더라도 조금 번거로운 상황이 되긴 되겠죠. 그래도 뭐 진짜 지비를 자기 이제 실기 게임보이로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는 이제 게임 화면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그런 이제 스트리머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이 정도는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 소식을 전달해봤습니다. 게임보이를 위한 캡처 카트리지가 드디어 정식적인 루트로 해외 양덕 성님에 의해서 어, 판매가 예정이라는 소식 여기까지 전달해드렸습니다. 참고하세요.